서울의 어느 클럽
야, 갑자기 왜 빼는 건데?
룸에서 한 남녀의 시비가 붙고
아, 됐다니까 왜 이래?
영희는 순식간에 살인자가 되죠. 영희는 현장을 빠져나오고 별 생각 없이 룸으로 향하던 태호가 사건을 목격하게 되죠. 한편 영희의 아버지이자 사건의 담당 형사인 국서는
아빠.
목격자 태호를
미안하다.
범인으로 만들어버리죠. 결국 죄책감에 빠진 국서는 일선에서 물러난 채 매일을 술에 의존하고 있었죠. 그리고 칠 년이 지난 어느 날 국서의 집에
오랜만이죠,
태호가 찾아옵니다.
반장님.
태호는 국서를 압박하기 시작하는데
감옥에서 책을 좀 읽었거든요. 인간이 숭고한 이유는 죄의식이 있어서래요. 죄를 지으면 스멀스멀 가슴에서 기어 나오는 거지. 내가 반장님한텐 죄의식이야.
진실을 알고 있는 듯한 태호는 계속해서 국서를 불안하게 만들죠.
그쵸? 이 방 내가 쓸게요.
야, 그게 무슨...
죄 없는 사람 잡아다 넣었으면 이 정도 책임은 져야지, 인간적으로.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국서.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그렇게 둘의 불편한 동거가 시작되죠. 다음 날
아침밥 안 줘요? 야, 반장님 솜씨 좋네.
국서는 태호에게 아침을 차려주고 핸드폰도 맞춰주게 되죠.
이거.
그나저나 좋으시겠어요. 아버님이 아들 핸드폰도 다 사주시고.
아유, 좋죠, 당연히. 뭐든 다 해주시거든요. 다 해줄 수밖에 없으니까.
한편 국서는 태호의 뒤를 캐보기 시작하는데
이태호 주변에 뭐 특별할 게 없는데요. 만기 출소했고 안에서도 뭐 큰일 치는 거 없고요.
면회 기록은?
칠 년 동안 면회 온 사람이 딱 두 사람인데요. 한 명은 죽고 한 놈은 뭐 김상진인가 그 전과자예요.
그 전과자 연고지 문자로 좀 찍어줘. 아, 근데 죽은 사람은 누군데?
이태호 아버지요.
태호의 연고자는 상진 한 명뿐이었죠. 세상과 칠 년간 단절된 태호는
아, 뭐가 이렇게 복잡해.
스마트폰을 다루는 것조차
아주 한 번만 더 가르쳐주죠.
무척 어려웠죠.
아, 반장님.
여기 빨간 버튼 누르면 녹음되는 거라고 몇 번을 말하냐.
아, 마이크 테스트. 아, 마이크 테스트. 진짜 되네. 아니요, 반장님도 한번 해봐요.
됐어.
아, 그러지 말고 해봐요.
아, 됐다니.
미안하다.
그리고
뭐가 미안한데요? 반장님이 나한테 미안하다고 말한 거 처음 아닌데.
태호는 과거를 다시 꺼내기 시작하죠. 사건 직후 태호를 범인으로 몰아가던 국서.
미안하다.
죄책감에 못 이겨 나지막이 사과를 하는데 태호는 전부 듣고 있었죠.
그런 말 한 적 없어.
분명히 내가 들었는데.
그런 말 한 적 없다니까.
내가 범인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었죠.
긴장감이 흐르던 그때 상진의 주소가 도착합니다.
아님 말고.
상진의 연고지로 가보는 국서.
김상진이라고 알죠?
저도 연락 끊긴 지 한참 됐는데.
김상진 씨 친구 중에 이태호라고 있어요.
아, 안 그래도 상진이한테 그 친구 얘기 들은 적 있어요. 누명 썼다며요?
그리고요?
그리고 뭐라더라? 진범을 찾았다든가? 이태호 잡은 담당 형사가 제일 잘할 거라 그러던데요. 그래서 그놈한테 복수를 한다나 뭐래나?
태호는 영희가 진범이라는 걸 이미 눈치채고 있었죠. 이에 국서는 태호와 담판을 지으려 하는데,
나 죽이려고 여기 데려온 거예요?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거냐 대체?
당연히 다 알고 왔죠.
서, 설마 너 영희가...
국서는 진실을 알고 있음에도
그거 걔 잘못 아니야. 사고였을 거야.
애써 외면하고 있었죠.
무서워서 도망갔을 거야.
사건 당일
재판장님, 감식반은 십 분이면 도착한답니다.
그래?
예. 현장에 가장 먼저 도착한 국서는 현장에서 핸드폰을 발견하는데 핸드폰의 주인은 국서의 딸 영희였죠. 영희는 온 방안을 뒤지며 핸드폰을 찾고 있었고
내가...
국서는 아무것도 못 본 척
아빠 차에 떨어져 있더라.
영희를 안심시키죠.
걔는 아무것도 몰라. 내가 널 엮은 거잖아. 다 내가 시작한 거잖아.
내가 제대로 찾아왔네.
한편 영희는
아, 근데 그게 진짜야?
거기 연봉이 로펌 중에 제일 세대잖아.
아, 진짜.
변호사 사모님 되면 우리 모른 척하기 없기다.
모든 걸 잊은 듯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
그리고 태호가 바라는 건
반장님 손으로 딸 신고하는 거.
국서에겐 무리한 부탁이었죠.
내가 어떻게 영희를
죽여버릴 거야. 신고 못하면 영희 내가 죽여버릴 거라고.
다음 날
같이 어디 좀 가죠. 너무 놀랄 거 없어요. 뭐 당장 경찰서 가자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둘은 어디론가 향하게 되는데 태호는 어딘가 불편해 보였죠. 도착한 곳은 태호가 자란 고아원.
여섯 살 때 아버지란 작자가 날 저기에 태우고는 버리고 가대.
어린 시절 버림받은 태호는
딱 한 번인가 면회를 왔어요.
나 때문에 뭐 돈을 못 받는다나 뭐라나 이십몇 년 만에 만난 아들한테 했던 말이 그게 다예요.
지독히도 외로운 삶을 살고 있었죠.
다시 놀 일 없을 줄 알았는데.
태호는 고아 원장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데
원장님도 여전하시네요. 영치금 잘 썼어요.
영치금이라니?
서너 달에 한 번씩 보내셨잖아요, 원장님이.
내, 내가?
영치금을 보낸 건 국서였죠.
어, 그럼 내가 고마울 줄 알았어요?
고마워하라고 그런 거 아니야. 안 그럼 견딜 수가 없었어.
당장 가서 신고해요. 내 딸이 사람 죽였다고 신고하라고 당장!
이때
아빠!
영희가 집에 찾아오고
무슨 일이야? 이 아저씨 누구?
영희와 태호는 서로를 본능적으로 알아보죠.
기어이 끝까지 가겠다고요?
내가 가는 게 아니지. 네가 가는 거지. 원래 네가 갔어야 될 네 자리로. 그래야 공평하잖아.
영희는 작정한 듯 셔츠를 풀고
뭐 하는 거야?
오히려
여기 아저씨와 나 둘밖에 없는 거 알아요?
태호를 협박하죠. 영희는 태호를 난간으로 몰아세우고
우리의 사고가 나면
본 모습을 보여주죠.
사람들은 내 말을 믿을 거예요. 아저씨는 살인 전과자고 난 누가 봐도 모범적인 학생이니까.
영희는 결국 태호를 미는데 국서가 이 광경을 보고 맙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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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만하자.
싫어! 이 아저씨만 없으면 되는데 왜! 싫다고!
영희의 끔찍한 태도를 목격한 국서.
우리 영희 착한 딸이었잖아.
자신의 부성애가 틀렸음을 알게 되죠.
진짜 죽는 줄 알았네.
태호는 국서에게 핸드폰을 건네는데 영희와의 모든 대화가 녹취되고 있었죠. 그리고 태호는 마치 사력을 다한 듯 그 자리에서 쓰러집니다.
암이에요. 췌장암. 아시겠지만 마음의 준비도 해두시고요.
교도소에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한 태호. 칠 년 동안 병은 커져만 갔고 출소했을 땐 이미 가망이 없는 상태였죠.
다 반장님 때문인 거 알죠?
자신 탓인 걸 가장 잘 아는 국서.
의사 말이 별 방법은 없다는데 그래도 뭐든 해봐야지.
태호를 조금이라도 연명시키려 하는데 영희는
그러지 마, 아빠. 그러지 마.
태호가 죽길 바랬죠.
사람이 죽는데잖아.
한편 가망이 없다는 걸 알고 있었던 태호는
집에 가고 싶다. 근데 돌아갈 집이 없구나. 춥다.
치료를 거부하고 홀로 떠나게 됩니다.
미안하다, 태호야.
태호의 녹취를 들으며 깊은 생각에 잠긴 국서.
아, 그러지 말고 해봐요.
후배 경찰로부터 전화가 오는데
김상진이 벌써 죽었다는데요. 외양선 탔다가 조선족이랑 싸움나서.
이제 진실을 아는 사람은 국서와 영희 둘뿐이었죠. 큰 결심을 한 듯 깊은 한숨을 쉬는 국서.
좀 늦었지? 많이 기다렸어?
영희는 지난 일을 모두 잊은 듯한 모습이었죠.
아, 근데 왜 보자고 했어, 아빠?
그리고 국서가 발걸음을 멈춘 곳은 경찰서 앞이었죠. 하나뿐인 딸의 신고를 앞둔 국서, 만감이 교차하는 모습으로 드라마는 종료됩니다.